자, 여기는 와남불 해변인데 저기 보면 요거 다 다시마예요. 호주에서 다시마를 안 먹는 것 같더라고요. 다 다시마야. 예전에 한번 바닷가에서 한번 먹은 적이 있었는데, 주워서 먹은 적이 있었는데 다 다시마야. 와, 저거 사다가 라면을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. 너구리 먹을 때, 와, 너구리 먹을 때 한두 개 하나여서 아쉬웠는데 네다섯 개 놓고 네다섯 개 이상씩 놓고 먹으면 되겠다. 저기도 있고 다시마 천지네. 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. 좋다. 날씨도 좋고.